네, 이 년 만에 또 서울대 기숙사를 찾아왔습니다. 입학 때 어, 좀 걱정되는 마음으로 아들을 떼어놓고 가던 게 엊그저 같은데 벌써 이 년이 지났네요. 아, 이제 군대를 가기 위해서 짐을 싸러 왔고요. 아, 처음에 뭐 학교 보낼 때는 다들 걱정들 많으시잖아요. 적응 잘할까, 학교 생활 잘할까. 잘합니다, 우리 아이들. 예, 일단 보내시기만 하면 미래에 대한 계획도 공부도 연애도 뭐 알아서 잘들 하니까 전혀 걱정들 하지 마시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뭐 나라의 부름을 받고 가는데 어, 어쩔 수 없잖아요. 그쵸? 예, 이 년 동안은 여기로 올 일이 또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딸내미는 통학을 하니까 제가 이대까지 갈 일이 없는데 여기 관악은 오면 멀기도 하고 마음이 이렇게 항상 예, 허한 느낌이 들죠. <laughs> 추울 때만 와서 그런가? 그렇습니다. 네. 아, 입학했다고 좋아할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, 네, 좀 짐 싸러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목원장이었고요. 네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또 두 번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